안녕하세요. 오토사운드 이십일입니다. 저희는 쉐보레 임팔라 차량에 튜딘 A V 제품인 파일 제품을 장착한 후 동영상을 촬영하고 있습니다. 이 제품은 아이팟도 직결로 연결해 사용이 가능합니다.
U S B,
또한 유에스비도 front 유에스비로도 사용 가능하고
S D,
에스디 카드로 사용도 가능합니다.
Navi.
물론 미국에서는 내비게이션도 사용이 가능합니다. 미국 친구 제프입니다. Hi, Jeff.
Hi.
<laughs>
You get the T V?
어, 티비? Yeah, just a moment. 아, 이 친구는 티비도 가운데다 장착을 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 더 좋은 동영상 유튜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